안녕하세요. 시드니 남매맘 미세스 한입니다. 이번 영상은 호주 제2의 한국이 될 것인가 이탈리아가 될 것인가 하는 레이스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라는 주제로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먼저 짧은 영상 함께 보고 오시죠. 그래프가 증명하는 한국의 모범 사례들, 떠들기만 하고 왜 마스크는 안 끼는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마스크 꼭 착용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재기인데요. 우리 교민 여러분, 우리 진짜 열심히 살아갑니다. 그런데 요즘 일거리도 뚝, 손님도 뚝, 벌이는 이렇게 안 좋은데 사재기 하시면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소비가 급증하면 가격이 올라갑니다. 물품 없을까봐 걱정이세요? 기업들이 안 풀어서 그렇지 물품은 충분히 있어요. 소비자들의 불안한 심리를 자극하고자 진열대를 텅텅 비워두는데요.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어제 한국마트를 다녀왔는데요. 거기 물품 채워주시는 직원분들 대화를 얼핏 들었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라면 또 다 떨어졌어? 네. 언제 채웠는데? 10분 전이요. 그래? 가서 또 채우자. 그렇습니다. 여기 한국마트는 최소한 물품이 있는데 안 채우지는 않았습니다. 직원분들도 코로나 전보다는 2배가량 많은 인원인 듯 한데도 모두가 열심히 움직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느낀 점 또 하나, 한국의 모범 사례들까지 가지 말고 여기 우리들이 바로 호주 땅의 모범 사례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에도 말씀드렸지만 마스크 진짜 어떻게라도 구하셔서 꼭 쓰셔야 합니다. 마스크 끼면 이상하게 쳐다봐요 하시면서 안 끼시는데요. 주위 이웃이 마스크를 만드시는 분이 계시면 사서 끼시고 없으시면 직접 만드셔서라도 꼭 끼셔야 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연식이 있으신 분들 치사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꼭꼭꼭 마스크 착용하셔서 본인의 건강 지키셔야 하고요. 젊은 층은 보균했다가 퍼뜨릴 수 있으니 내 연령대 치사율이 낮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꼭꼭꼭 착용하셔야 합니다. 호주가 뒤늦게 시작이 되었지만 2월 말부터 급격히 증가세에 이제는 하루 100명 이상씩 확진자 수가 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말 웃으면서 에이 그래도 세계 최고 청정국가 호주인데 설마 이탈리아 꼴나겠어? 하시면서 안일하게 생각했다 큰 코 다칩니다. 올해는 꼴딱 새야 진정이 되고 그 여파는 내년에도 후내년에도 계속될 것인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최대한 사람들과의 모임 접촉을 피하시고 마스크 꼭꼭 착용합시다. 그리고 사재기는 정말이지 안 그래도 벌이가 안 돼 힘든데 판매가 올려 더 힘들게 만드는 우리 무덤 스스로 파는 행위임을 꼭꼭 아셨으면 합니다. 사재기 하지도 말고 자랑도 하지 맙시다. 물품 충분히 있습니다. 호주 11개의 휴지 브랜드 중에 10개가 호주 자체에서 생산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그 양을 충당할 수 있지요. 기업들이 이 사태를 보고 판매가 올리고 안 풀어서 그렇습니다. 사재기 열풍 사라지면 그 자리로 돌아옵니다. 사재기 하는 이유가 첫 번째, 휴지랑 마스크가 동일한 원료인데 마스크 품귀 현상을 보면서 휴지도 곧 그렇게 될 것이라는 소문 때문이고, 두 번째, 중국 공장에서 오는 휴지가 막힐 것이라는 소문 때문인데요. 다 거짓이죠? 휴지랑 마스크 동일 원료 아니고요. 호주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휴지를 자체 생산으로 충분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휴지 사재기 여파를 시작으로 쌀, 그리고 고기들까지도 왜 그런지 모를 사재기가 확산되고 있는데요. 이거 진짜 우리 무덤 삽으로 파다 못해 포크레인으로 파는 꼴입니다. 사재기 이게 오래 가면요, 정신건강에도 안 좋습니다. 이웃은 못 믿는 거죠. 내가 못 산 게 쟤 때문에, 내가 힘든 모든 것이 쟤 때문에가 됩니다. 나 혼자 건강해도 아무 소용없고 이 힘든 시기 함께 이겨내야 되는 이때 사재기 상당히 위험합니다. 현재 한국에서는 백신이 개발이 되었는데요. 이제 나오기 위해 실험들을 거치고 있습니다. 임상실험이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하네요. 몇 전문가들은 7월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7월까지는 정말이지 상황이 계속 악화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프들도 완만하게 느리게 느는 게 아니라 아시죠? 가파르게 이런 그래프입니다. 얼마나 심각해질지는 상상을 초월할 거고요. 특히나 우한 바이러스 종식이 겨울에 추울 때 더 잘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제 겨울로 들어서는 호주라 더욱더 우한 바이러스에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마스크 꼭꼭 착용하시고요. 한국은 손세정제, 뿌리는 소독제도 없으면 만들어서라도 사용들 하시더라고요. 우한 바이러스 퇴치 모범 사례들 우리 교민들이 먼저 해나갑시다. 우한 바이러스 이겨내는 방법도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아이들 있는 우리 부모님들 조금만 더 힘냅시다.
그리고 최전방에서 몸이 부서져라 우한 바이러스와 싸우고 있는 우리 의료진 분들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하루빨리 우한 바이러스로 죽어가고 가족을 잃고 하는 뉴스가 잠잠해지기를 바랍니다. 마스크 꼭 씁시다. 나만 건강하면 되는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이겨내야 합니다. 우한 바이러스 박멸 지름길로 갑시다. 건강한 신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고 사람들이 몸만 병드는 게 아니고 정신 건강에도 상당히 안 좋은 이 지긋지긋한 우한 바이러스 빨리 끝내버립시다. 확진자가 몇이니, 사망자가 몇이니, 사재기 극성 등등 코로나19로 우리의 매일을 두렵게 만드는 새로운 기록들의 뉴스들로 가득한 지금 빠르게 퍼져가는 우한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해 집콕하는 우리들에게는 답답함으로 우울감을 느끼게 되는 코로나 블루도 생기게 되었는데요. 한나 역시 코로나의 여파로 아직은 몰라도 될 사망자, 확진자, 바이러스 등의 단어들도 습득하여 익숙하게 되었습니다. 엄마, 오늘은 확진자 몇 명이야? 오늘도 뉴스를 보는데요. 이런 기사가 있더라고요. 코로나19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동심에도 서서히 공포가 자리하고 있다. 호주 퍼스 지역에 사는 그레그 휴즈는 며칠 전 6살 난 딸의 침실에서 노트 하나를 발견하고 충격을 받는다. 코로나19 대비라는 제목이 달린 노트에는 감염에 대비해서 해야 할 일들이 정리되어 있다. 6살짜리 꼬마는 7가지 코로나19 대비책과 함께 자신의 취미, 그리고 이번 사태에 대한 자기 생각을 차례로 적어 내려갔다. 아이가 생각한 첫 번째 대비책은 사재기였다. 또한 보호공간 확보와 손 씻기, 얼굴 만지지 않기, 사람들과 일정 거리를 유지하고 큰 행사에 가지 않도록 노력하기 등도 포함됐다. 꼬마는 조금 무섭긴 하지만 괜찮다. 아직 이 일로 죽은 아이가 없다고 생각하면 기분이 좋아진다. 라는 말도 덧붙였다. 아버지는 내가 코로나 바이러스 또 팬데믹에 대한 이야기를 멈춰야 하는 이유라며 딸의 노트를 공개했다. 아버지가 말했듯이 부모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우울감을 느끼면 우리 자녀들에게도 안 좋은 영향이 자연스럽게 옮겨갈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일단 현 상황에 대해 아이들에게 뺨이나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를 전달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지적했다. 현재 양육 전문가 샤론 리트는 코로나19로 죽는다고 말하지 않아야 한다면서 심지어 수두에 걸려도 죽을 수 있다. 코로나19가 치명적이라는 생각을 심어주지 말고 질병에 대한 일반적 이야기를 해야 한다고 조언했다.
부풀려진 공포는 아이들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는 설명이다. 이어 우리가 정말로 해야 할 일은 어떻게 손을 더 자주 씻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것이라며 코로나19는 사람을 아프게 할 수 있는 나쁜 벌레 정도로 묘사하는 것이 적절하다고 말했다. 또한 TV만 틀면 코로나19 뉴스가 쏟아져 나오는데요. 미디어 접근을 최대한 차단하고 공포심을 자극할 수 있는 내용을 보고 듣는 것에 제한을 두는 것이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번 사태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또 얼마나 많은 걱정을 하고 있는지 모른다면 직접 물어보고 이야기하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강조하라는 주문도 남겼습니다. 우리 부모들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우울감을 느끼면 자녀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미칠까요? 첫 번째, 부모의 과도한 불안과 염려는 상황 판단 능력이 떨어지는 자녀들에게 여과 없이 전달될 수 있는데요. 부모가 지인과의 전화 통화 중 흥분한 목소리로 코로나 바이러스에 관한 루머를 전달하는 모습을 본 자녀들은 표현하지는 않지만 불안한 감정을 느끼게 되고 아빠, 엄마가 헛기침만 해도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돼서 죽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부모의 과도한 건강에 대한 염려에 영향을 받아서 자연스럽게 나타날 수 있는 신체 증상에 대해 과도한 해석을 하기도 한다니 흥분한 목소리나 모습은 살짝 억제해 주시고 과도하게 불안한 감정이 아이들에게 전달되지 않도록 조심해야겠습니다. 둘째, 부모가 무기력해하면 자녀들은 스마트폰이나 TV, 게임 등에 오랜 시간 노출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이 키즈카페, 쇼핑몰, 나들이 등을 못 가고 친구를 만날 수 없게 되면서 지루함을 느끼고 부모와 함께 무엇인가를 하기 원하지만 코로나로 인한 우울감으로 무기력해져 있는 부모는 자신을 가만히 놔두라며 스마트폰을 쥐어주거나 TV를 틀어주는 등 가족 간의 대화는 없어지고 과도한 자극에 노출된 자녀들은 새로운 자극을 갈구하며 책이나 대화를 멀리하고 전자기기에 더욱 몰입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느끼는 지루함, 아이들도 느낄 수 있다라는 전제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요. 아이들이 할 수 있는 놀이, 부모랑 같이 할 수 있는 놀이들을 함께 하시면서 무기력함을 이겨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셋째는 우울감, 답답함으로 마음의 여유가 없어지다 보니 짤 자녀에 대한 짜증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하루 세끼 다 챙겨주고 매일 매번 할 일을 챙겨주는 것에 지쳐서 사소한 질문에도 화가 나고 화를 내고 뒤돌아서면 후회와 자책 등이 반복해서 밀려오지만 다시 쉽게 짜증을 낸다고 하는데요. 아이들은 화가 나 있는 부모의 모습에 주눅이 들고 부정적인 지적에 반복해서 노출되다 보면 자존감 형성에 부적절한 영향을 받을 수 있다고 하니 이런 시기일수록 아이들을 대할 때 더욱더 유의해야겠습니다. 그러면 부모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부모가 건강한 모습을 보여줘야 아이들이 건강한 에너지를 받고 성장한다 합니다. 부모가 지치기 전 한 사람이 도맡아 하던 집안일을 나눠서 하고 아이부터 어른들까지 모든 집안 구성원들이 이번 기회에 각자 역할을 정하고 수행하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서로 수고했다고 칭찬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들의 생활 습관이 흐트러지지 않게 계획표를 만들자입니다. 저희 집 같은 경우도 한나가 유치원을 쉬게 되면서 늦게까지 놀고 늦게 일어나는 것이 빈번히 일어나고 있는데요. 이러한 생활은 습관화되기 쉽고 또 한번 변해버린 생활 습관은 다시 되돌리는 데에 많은 에너지가 들기 때문에 함께 시간표를 짜봄으로써 계속해서 건강한 생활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아날로그적인 놀이 방법을 생각해 본다 입니다. 가족이 한자리에서 할 수 있는 맨손놀이라든가 종이컵, 풍선을 이용한 놀이 등이 있고요. 아이들이 조금 더 큰 가족이시라면 보드게임, 추억의 달고나 만들기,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쿠키 만들기 등이 있습니다. 각자 방에 흩어져 생활하던 가족들을 이 힘든 시기 한데 모을 기회로 만들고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는 것도 힘듦을 이겨내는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 뉴스의 마지막 멘트가 참 인상적이어서 저도 화면 캡처로 해놓았는데요. 내용인즉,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되어버린 요즘, 가장 나쁜 것에서 좋은 것을 발견할 수 있는 지혜를 발휘해서 자녀와 건강한 시간을 보낼 수 있게 노력하자. 하루하루 오늘 이 장소, 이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에 집중하다 보면 어느새 이 지루한 싸움이 끝나가고 봄을 느끼고 있지 않을까? 맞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했던 것들이 이렇게 당연하지 않을 때가 왔습니다. 가장 나쁜 상황에서 기적을 이끌어낸 한국의 파워를 다시 한번 떠오르며 겨울이 시작되는 이곳 호주에서도 어느덧 파릇파릇 봄을 느낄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이러쿵저러쿵 지금 이 상황들이 힘듦을 놀라고만 있을 때가 아닙니다. 먼 나라 이웃나라 이야기가 아니고요. 바로 이곳 호주에 우리 가족의 일이 될 수 있음을 명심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마스크 꼭꼭 씁시다. 우리 제2의 한국이 될 것인지 제2의 이탈리아가 될 것인지 하는 레이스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우리 집은 이렇게 우한 바이러스 이겨내고 있다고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 자랑스러운 우리 대한민국, 세계에서 제일 열심히 이겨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힘내요 우리. 화이팅!